어차피 조장안 되니까 그냥 바로 가야 되겠네. 꼭. 된도고왜 엉망이 됐어? よー Or, 한 편대서 싸워주는 건 아니고 스토리상으로 그냥 퇴편돼가지고 도와주는 것도 있었고요. 다 끝났어요 그 얘기는 그래가지고 딜리버리 행프에서 볼수 있어. 요갔다미다네 이번에 나오긴 나올 건데 이제. 하나가나갔다이 아저씨가 근데 배신할 줄 몰랐는데. 사시로노시 와카오 이테니そんな

지금 방제의 미 말이 이주라고 돼 있는데 아주아됐어요 안신지. <laughs> 음. 히토 음, 아마 이거 엔딩 보면은 한 이틀 쉬어야 될것 같아요. <laughs> 이틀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 뭐이틀라고요 Boxing, j a 다 a n a w a n k a t e 리한 달, 한 달, <목소리> 그럴 건데 한 달, 넘었나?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한한 달, 한 달, 가 달, 한 달, 한 달, 한지 오늘까지 열한 번째인데 이거 다 잘라서 올리는 제가 뭐버전 잘라서 올리는 것 기억하거든요. 근데도 하루 가다못 질라요. 시간이 다못 질라요. 하루 갖다 못 질라요. 하루 갖라는 하루 니다못 질라요. 하루 갖다 못 질라요. 하루 갖다 못질니요

예펜톤노 마지막에 될줄 I see a day. Yes, she g know t h a まさかあの天狗のキンドアも手に入る。そういう相手のボリでもそんなこと言ってたな。そこまでのやつなのか。やつの現役時代はとクサーとして、強さ、て、そして、そして、がして、そしして、そて、そし 이판 괜찮아 죽단 녀 쟤가 아이싸. 도나여 자로도 각기네. 잃으사네 텐도. 텐도. 잡자. 쟤 이거 는 피가 별로 안 닿을 것 같긴 한다고 서 보자. 야, 재미 눈물만큼 달아

<laughs> お一緒に遊ばないのかな <laughs> どっちだよおなかすいちゃってるのかなうお <noise> <noise> 이걸 써볼까? 아이템 없이 보내주자고 <laughs> 칼도 저항 칼은 저항이네 와... 이 새끼 뭐야 꾹 때려! 야이 아프잖아 임마 아직은 방어 얘 때릴 것같아 음? 이거. 잠깐만, 이거 뭐지? 아, 숨이 숨나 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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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숨이 숨이 거이이 숨이 숨이 이 숨이 숨이 이 숨이 이 숨이 숨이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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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으이, 으이, 노바 으이, 으냐 야. 뭐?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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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으이, 으 그 별로 안아프지? 뭐야 얘아힐 했어야 되는데 잠깐만 하나 먹자

우리 싸우겠는데? <laughs> 진짜 우리 <오래> 싸우겠는데요 이거? 막내야요. <놀라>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써보긴 써볼게거 그리고 여기서 힐. 아마. 수비력 상승. 힐이 날것 같아. 응. 이거나까 봤으니까 많이 다는데 이거? 오. 미안해 이건 얼마나 될까? 얼마 안다네 아까 그게 또 쎄. 아니, 돈 얼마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음, 분기 방환한다고 눌렀는데이 62만밖에 안남았네 돈이. 공장이다, 진짜. 상자 근데 왜 생각보다 얘가 약한 것 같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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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때리면 안 되겠대 얘는. <laughs> 잘못했어 내가. 아 마비 안 걸리는 애 같아요. 보스라고. 단기 대야 아니 거기 찼다고 복수하는데 가 다음에... 끝내주자고? <놀람> 네, 이걸로? 와... 장룡의 교화. 출연 안 걸리잖아. 복수하는거는 좀 너무 많이 때리는데 그러기에 뭐야 음. 오시. 다음엔 또예차례야예음다 아, 진짜. <laughs> 이거 운기 맞아? <laughs> 너무 예매 때리는데아니 야,

불태워버려 이창천의 춤. 그렇지. 방울리는 거 썼는데 şey, 왜 이게 낭만적인지. 괜히 썼잖아 그럼. 어? 음. 어. <목소리> <또왜 차려네? 목소리> 平 <noise> いいピンがいいじゃん。 메리켄요 여기서 독한 스드라니 마사시쿠. 어미. 안나가다. 안나다안가다 안나가다. 안나가가다 안나가다. 가다 안나가다. 안나가다. 안나가나가다 안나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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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가나나 괜히 こ았네ちはね。うん。うん。 아, ど<何>うなんだ何かキュニカードカタメダル。あれはガードと同時にパワーを食めてるんだ。クロゲチーンガードの,が来るのガードカテーティーエディター。YOU、いよいよ天道の現役時代俺はあのガードが破られたのを見たことがない。もし破れれば。正気が見えるかもしれない。<music> えー、バジェオ、すまねえわ、すまけどな ハジメのことでメンクランハとギンオクライナイマノチリシュチューコケイダーキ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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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휴전 때리면 안 돼. 오, 뭐야? 뭐지? 응? 잠. 정신인가? 잠, 뭐가 생기수로 온다 그랬는데? 바뀌었어. 제대로 바뀌는데 저는 이나 반대. 아픈 것, 아픈 것. 아픈 것 나왔어 이번요 오우 막았는데.

역시 새 이게. 제쪽으로안 가죠. 그러니까. 감

いいタイミングに合わせなさいよ。 당스러운데 이거?